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조명을 샀는데 눈에 비치는 거 보이세요? 올인이에요. 한번 써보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예전에 쓰던 조명은 버렸어요. 이거 되게 눈에 비추니까 렌즈 낀 것 같다. 신기하네요. 아주 지긋지긋한 더위예요. 일단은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게 총 3개가 있어요. 여러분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카페랑 인스타로 보신 분들도 계시겠네요. 제가 인스타에도 한번 올렸어서 제 인스타 팔로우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죠? 이게 제가 개봉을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개봉을 한 게 아니라서 그냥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먼저 그거를 언박싱 그냥 혼자서 개인적으로 한번 열어본 거라 이제 언박싱 영상을 틀어야 합니다. 찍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찍을 거예요. 일단은 요 두 개로 먼저 한 편이 나갈 거예요. 따로따로 나갈 것 같거든요. 어제 제가 혼자 허니폭스 가족들한테 필 받아가지고 인형놀이하고 그대로 놔둔 상태입니다. 보시면 아빠가 회사 동료들이랑 술을 마시고 2차로 집에 술을 사오는 거고, 기분이 좋아서 아이들의 장난감을 flex해서 이제 남매한테는 각각 이렇게 미녀와 야수와 엘사 인형을 나눠주고, 이 꼬맹이는 아직 너무 갖고 놀기 작아서 이 인형을 선물해준 거예요. 그리고 기어다니는 꼬맹이는 너무 작아, 너무 작아. 그래서 이제 엄마는 잔소리를 하러 부랴부랴 뛰쳐나오는 중입니다. 요런 인형놀이 컨셉으로 어제 혼자 놀았는데 이걸 이제 치워야 돼요. 치우고 올게요. 얘는 아직 안 뜯었는데 얘도 아직 한 마리밖에 못 구했어요. 가죽으로 구하고 싶은데 레어? 레어죠. 저는 제가 이 아이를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했어요. 물론 이 다음에 보여줄 애도 똑같긴 한데 로리라고 써있네요. 로리 여기. 진짜 가죽으로 갖고 싶은데 얘도 몸값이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하나하나씩 모아볼까. 짠! 바로바로 흰색 수달이에요. 장난 아니에요. 흰색 수달인데 흰색 수달 소녀거든요. 일반 수달 그리고 흰색 수달. 짠! 짱이종. 후면 카메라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보세요. 얘가 흰색 수달, 그리고 얘가 일반 수달. 둘 다 소녀입니다.
이번에 사이트에 좀 흰색 수달 소녀 혼자 올라온 건데 그래도 흰색 수달 치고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뭐 이거 멍자국이야? 가정폭력 당한 건가? 어떡하죠 여러분? 흰색 수달이라서 티도 많이 나. 가정폭력 당했나? <laughs> 그리고 일반 수달. <laughs> 이렇게 배에 무늬가 있는데 흰색 수달도 있거든요. 배에 무늬가 이렇게. 근데 잘 안 보이기는 해요. 흰 수달, 일반 수달. 친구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흰색 수달의 가족을 또 다 모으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흰 수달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요. 여기 가족들이랑 같이 넣어줄 거예요. 왜냐면 흰 수달은 지금 가족이 없으니까. 그 다음은 이 친구들인데, 아 진짜 너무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진심으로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결국 질렀습니다. 누구냐면 얘는 이미 인스타에도 한번 올렸었고 카페에도 한번 올렸어서 보신 분들은 이미 알 거예요. 제가 이 아이를 드렸다는 걸. 그치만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누구냐면 바로바로 모모이로 가족입니다. 엄마. 그리고 제일 구하기 힘들다는 아빠. 그리고 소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모모이로는 요렇게 두 마리가 있었어요. 색깔이 다르잖아요, 지금. 얘가 2009년인가? 2008년인가? 얘네가 언제 나왔지? 2009년에 나왔나? 2009년에 나오고 2019년에 소녀만 한 번 더 나온 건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두 가지 버전 아이들을 다 구하게 됐어요. 보시다시피 피부 색깔이 달라요. 그죠? 얘가 더 분홍분홍하죠? 19년에 나온 애가. 그래서 지금 이 아이까지 하면 소녀가 3마리가 돼서 버전 다른 애만 데리고 있고, 잡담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희 모모이로 애기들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진짜. 저번에 찍으면서 혼자 진짜 너무 흥분해가지고 사실 살짝 <laughs> 되게 이제 발작이 올 뻔했어요. 너무 흥분하고 소리 질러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가보겠습니다. 근데 차분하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저는 제가 이 아이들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정말 꿈에도 생각 못해서 사실 아직도 믿기진 않습니다. 내가 이 아이들을 구했다는 걸. 그러면 정말 진짜 보여드릴게요. 역시 <clears throat> 부모부터 가야겠죠?
우리 제일 구하기 힘들다는 아버님부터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없으신 분들이 있을 거니까. 이렇게 모모히로답게 요 트레이드마크 분홍귀, 이렇게 슉슉슉슉슉 요 뭐 슉슉슉슉 무늬고, 모모히로니까 분홍색 핑크 스타일의 조끼, 그리고 분홍 코, 아버지이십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시겠어요? 장난 아니죠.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이 아이가 그렇게 모모히로 한정판으로 나온 아이 중에서도 이상하게 소진이 빨리 돼서 구하기 어렵다는 그 모모히로의 아버님이십니다. 제가 이 어려운 걸 해내고 마네요, 여러분. 어머니십니다. 똑같이 분홍귀, 분홍코, 앞치마는 조금 이염이 된 채로 왔어요. 근데 앞치마니까 큰 상관은 없고, 이 옷들도 되게 예쁘긴 한데 나중에 이제 모모히로 가족 맞춤복 하나 맞추려고요. 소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버전이거든요. 하나는 먼저 나온 애들 애인데 이렇게 똑같이 분홍귀에 분홍코, 그리고 이 아이는 얘는 조금 하얀 속살, 그리고 얘는 좀 더 분홍 색깔이에요. 차이가 보이시나? 피부 색깔 차이 보이세요? 얘가 조금 더 전체적으로 진하게 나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진하게 나왔고 피부도 살짝 더 진합니다. 얘가 살짝 더 큰 느낌이죠, 근데? 그럼 얘가 큰 언니? 소년이 또 소녀보다 덩치가 작더라고요. 그래서 소녀부터 보여드리고 있고, 얘가 작은 언니. 그리고 소년! 소년은 귀여운 게 똑같이 분홍귀, 하얀 속살, 분홍코, 멜빵 바지, 그리고 귀여운 게 이 가방이에요. 유일하게 액세서리를 하고 있습니다. 소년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베이비 빼비! 짠! 모모히로 직립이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저는 이렇게 가족을 전체로 가질 줄 몰랐습니다. 너무 예쁘죠? 원피스 봐. 모모히로다워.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우리 직립 애깅이. 이렇게 세워놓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살이 다른 토깽이, 언니 토깽이들, 그리고 그리고 형아, 그리고 베이비, 이렇게 모모이로 가족 대리만족 많이 해주세요. 저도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물로 보니까 진짜 이게 왜 이렇게 몸값이 비싸고 빨리빨리 소진되는지 알겠어. 진짜 너무 예뻐. 얘네는 정말 고이고이 모셔둬야 돼요. 제가 예전에 라벤더 토끼도 샀었잖아요. 이 라벤더 토끼를 사면서 제가 꼭 다짐했던 일이 있거든요. 이 라벤더 토끼는 모모이로 토끼들이랑 색감이 정말 잘 맞을 것 같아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모모이로 토끼를 갖게 된다면, 들이게 된다면 꼭 같이 세워보고 싶다라는 그게 있었어요. 개인적인 한번. 그래서 같이 세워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똑같이 서볼게요. 엄마 라벤더, 엄마 모모이로, 언니들 모모이로, 형아 모모이로, 우리 베이비 모모이로들. 아니, 라벤더 베이비, 모모이로 베이비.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예요. 이 연보라색이랑 연분홍색의 색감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잘 어울려요. 그죠? 뭔가 서로를 더 돋보이게 하고 있어. 약간 전체적으로 보면은 라벤더 가족의 귀가 조금씩 더 긴 것 같아요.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형 보면은 약간 좀 딱 느껴지는 것 같아. 형이랑 요 애기. 그죠? 뭔가 라벤더 가족 토끼들이 귀가 더 길어요. 길쭉길쭉해. 여튼 저의 위시를 가짐과 동시에 저의 바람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얘네는 나중에 이 아이들을 위한 저택을 만들어줄 생각이에요. 지금 제 실바 세계에서, 제 세계관에서는 이 둘이 절친인 가족이거든요. 이 둘이 절친인 가족이라서 같이 살아, 같이 살아. 진짜 그 정도로 절친이야. 다만 모모이로한테는 쌍둥이 언니가 또 있어. 이게 집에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없으신 분들 대리만족해주세요, 꼭. 그럼 저는 정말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아요. 가까이서 한 번 더. 짠짠짠. 모모이로 아이들은 소중하니까 다시 패키지에 넣어서 박스에 넣어두겠습니다. 소중하니까요. 제가 그냥 보고 싶을 때 한 번씩 박스 열어서 이렇게 살짝만 보고 이제 또 암소 보관해서 좋은 상태로 데리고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요 왔던 박스에 다시 넣겠습니다.
아마 여기까지가 영상 1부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모모이로 가족들이 너무 좀 레어한 아이들이고 그 아이들 특집, 그 아이들로만 영상을 하나 남겨두고 싶어가지고 아마 1부, 2부로 나눠서 나갈 것 같습니다. 안녕! 2부에서 만나요.